누가 비웃어요? 형 왜 그래요, 왜? 아유.
너 다 비웃는 거야.
아니에요. 아유.
제가 비웃네?
이번 주는 어떤 컨셉으로 할지. 이번 주가 좀 문제야. 화이트데이가 있을 때는 뭐 상관이 없는데.
메이킹이.
<laughs> 카메라만 들이대면 <laughs> 경직되는 김효찬 감독님.
말씀하십시오.
이번 공연 잘 부탁드리고
영광입니다.
저번 연말 공연에 이어서 이번 공연도 잘 부탁드리겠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5초 분량 나왔어.
뭐 저희 같은 경우는 지금도 계속 저 노트북 들고 쫓아다니고 자기 가사 좀 봐달라고. 집요함의 극이니까 이게 견딜 수가 없어.
집요함의 그거야.
그래서 보통 가사 한 번에 쓰잖아 다. 이 친구는 정밀하더라고. 수정에 수정을 거듭해요. 어? 그것도 뭐 그 좋은 점도 있겠지만, 그리고 동하는 다 얘기한 거 나중에 또 물어보는 거. 아직도 모르겠어, 그거. 다 얘기했어. 끝! 끝 했는데 와서 물어보는 거야. <laughs> 처음에 초창기 2년 동안 내가 대답을 했는데 그다음부터는 대답 안 하고 있어. 재민이는
나는요?
살 좀 빼야 되는데. 아픈 게 무슨 저건가? 무슨 벼슬인가? 아프다고 찌게? 이건 아니야.
녹음을 우리가 진행을 하고 있는데 환자가 두 명이나 있어서.
아, 동아리 말할 때도 이걸 이 짓을 쳐.
예.
이게 왜요?
노래할 때 막 그러지.
노래 되게 나요?
얘는 미국에서 태어났어야 돼. 너 미국이나 이런 데 아니야.
지금 저 도와주시는 거죠?
야, 이 형들이 너 제일 사랑해. 그걸 알아야 돼. 어?
계속 하세요. 네. 그러니까 환자가 두 명이나 있어서 녹음을 진행하는데 지금 아직도 다 낫지 않은 상황이죠. 지금 많이 좋아졌죠?
네, 많이 좋아졌어요.
네, 지금 많이 좋아졌는데.
있나? 동하는 아까 이거 뭐지?
술집?
아, 이거.
이게 애프터스쿨 그거 아니야?
오늘 밤 내일 밤 이거.
네.
애프터스쿨이 있기 전에 동화가 있었지.
아, 예.
사랑이란 사랑이란.
그거를 몇 번인지 쳐보는 것도 재밌겠다.
그 재영이 같은 경우는 특이한 표정이 있는데 녹음할 때 입을 굳게 다무는 그 베토벤처럼 그거 하지 말라고 나 몇 번, 수년 동안 얘기했는데 계속 그걸, 그게 습관인 거야.
근데 예, 저기 저도 제가 그걸 알고서 많이 고치려고 하는데 라이브에서는 그게 좀 고쳐지는데 녹음할 때는 집중하다 보면 잊어버리게 되더라고요.
응.
녹음할 때는 잊어버리는데 저보다 한 수 위가 재민이 형.
네, 맞아요.
저는 이거잖아요. 재민이 형은 해야 돼요.
하긴 뭐 우리가 그 음악하는 사람들의 그 표정은 사실 그 멋있는 거지. 뭐 어떤 표정, 이상한 표정만 아니면 돼.
그러니까 동하는 사랑이란 <laughs> 태훈이 형은 자꾸 돌고.
아니 계속 보이지 이렇게.
이번에 좀 찾아보셨으면 좋겠는데 저희도 몰랐는데 뮤직비디오 편집하는데 녹음이 잘못 <laughs>
야, 혼자 살잖아 나. 생각해놨때도 아주 신경들 있어 그런 게.
근데 이번 거 진짜 있어요.
아, 근데, 말씀해 보세요.
귀를 막고 계세요.
아, 되게, 되게 궁금하네.
뮤직비디오 편집하시는 그 편집 기사분께서 녹음이 잘못된 부분이 있는데 이거 다시 믹싱해서 다시 주시는 거 아니냐. 근데 믹싱 다 끝났는데 어느 한 부분에 있어서 정말 목소리가 제가 들어도 어? 이걸 왜 우리가 몰랐지 하는 부분이 있더라고요. 그래서 한번 찾아보시면은
어느 곡이에요? 뭐 어디요?
지금 멤버들도 모르시는 거죠?
사랑이란 밤으로 타이틀곡에.
그러니까 어느 곡?
네.
어, 몰라요.
아니 저는
네, 저는 들었습니다.
아, 정말로?
네, 소름이 끼쳐서 알려드릴 수 없어요.
그냥 어느 곡 어느 곡. 제 목소리일 가능성이 크거든요.
네, 팬들이 찾아보는 재미를 좀 네, 드리기 위해서.
아, 근데 정말 있긴 있는 거구나, 그 안에.
네, 네.
아유, 저한테까지 숨겨주세요.
저번에 그 여자 같은 여자야?
숨길 거예요.
생각이 나고 같은 여자야?
아, 여자 목소리예요?
여잔지 남잔지 모르겠어요.
이렇게 뭐 얘가 사랑이란 할 때 이렇게 해서 뭐 이상한 노래 찍는 게 아니라 같이 따라 부르는 느낌이에요. 가지고
아, 미치겠다.
이야기처럼 이야기처럼 오케이? 이야기처럼 여기도 좀 더 이렇게 이어지는 느낌으로.
이야기처럼 세상 모두 다 이야기처럼.
형 똑같지 않나요? 아, 형 너무 좋은데요?
이게 박자가 안 맞아?
형이 아까 이렇게 하셨는데요?
미안하다. 내가 이제 이 부활에 있어서 소원이 있다면은, 이제 소원을 말할 나이가 됐으니까, 있다면은 정동하 씨가 이렇게 늙는 걸 보고 싶어. 멋있어. 그대로 할아버지가 되는. 정말 멋있어. 그러니까 우리 후배들을 위해서 그런 걸 한번, 그런 역사를 한번 이루어야 될 사명감이.
그게, 예, 저는 완전히 그 장담하는 게 그 동화는 한 방에 확 가요. 우리는 다 어릴 때 그걸 본 거야.
한 몇 년 남았다.
초창기에는 이제 B 파트가 좋다고 사람들이, 근데 내가 처음 작곡을 했을 때는 그랬지. 그리고 이제 A 파트를 만들었더니 이제 A 파트가 좋다고. 그 다음에 또 B 파트를 다시 만들었어 내가. 응? A 파트가 좋다 그래갖고 작곡이라는 게 그런 것 같아. 끝이 없어.
어.
이게 띄엄띄엄 만드는 거거든 사실은. 그러니까 또 그 동굴을, 터널을 뚫을 때 양쪽에서 뚫잖아. 한쪽에서 뚫지 않잖아 이렇게.
그럼 만났듯이.
그래요?
그럼.
이번에도 빠른 곡을 또 했는데, 그러니까 이 가사를 고민하는 게 다 같이 이렇게 우리 동하고.